리처드 템플러의 생각의 규칙.
당신의 추정에 도전하세요. 이 책은 당신의 추정과 신념에 대해 질문하는 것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. 그렇게 함으로써 당신은 새로운 관점과 가능성에 대해 자신을 열 수 있습니다. 창의성을 받아들여라. 템플러는 독자들이 자신의 창의성을 두드려 상자 밖에서 생각하도록 장려한다. 창의적인 사고는 혁신적인 해결책과 돌파구를 이끌 수 있다. 성장 사고방식을 키우라. 이 책은 성장 사고방식을 갖자는 생각을 홍보하며 이는 헌신과 노력을 통해 발전하고 향상할 수 있는 능력을 믿는다. 비판적 사고 연마. 비판적 사고는 건전한 결정을 내리고 효과적으로 문제를 해결하는 데 필수적이다. 이 책은 이 기술을 연마하는 것의 중요성을 강조하고 있다. 당신의 감정을 관리하세요. 템플러는 감정을 관리할 필요성을 강조하고 감정이 당신의 판단력을 흐리게 하는 것을 피합니다. 감정적으로 균형을 잡음으로써 당신은 더 명확한 결정을 내릴 수 있습니다. 열린 마음을 유지하세요. 열린 마음을 갖는 것은 다양한 관점과 아이디어를 고려할 수 있습니다. 이 책은 독자들이 생각의 다양성을 받아들이도록 장려한다. 실패로부터 배우라. 이 책은 실패로부터 배우고 역경을 성장과 개선의 기회로 삼는 가치를 측면하고 있다.